지름의 양끝점을 주어졌을 때 원방입니다. 자, 지름의 양끝점이니까 당연히 그 지름의 양끝점의 중점, 그 중점이 뭐가 될까요? 원의 중심이겠죠? 그래서 요 AB의 중점을 중심으로 잡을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AB가 지름이니까 지름의 길이를 구하시고 나서 반으로 나누면 그게 반지름이겠죠. 그래서 중심과 반지름 가지고 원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보면 얘가 마이너스 1, 빼기 3이라고 돼 있고요. 얘는 5,1이라고 돼 있죠. 그럼 당연히 중심은 AB의 중점이니까 좌표끼리 더해서 2로 나눈 게 중간이잖아. 그죠? 따라서 5하고 빼기를 더해서 4니까 2로 나눠서 2,가 되고 빼기 3과 1 더하면 마이너스 2니까 2로 나눠서 마이너스 1이 됩니다. 저게 중심이 되는 거야. 자, 따라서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의 제곱이 되는 거고요. 여긴 반지름의 제곱이 y잖아. 근데 반지름은 이 길이죠. 그러니까 점과 점 사이 거리 이용하시면 루트 하고요. x좌표끼리 뺀 2하고 마이너스 1 빼니까 3이죠. 3의 제곱과 마이너스 1에서 빼기 3을 빼니까 플러스 2가 돼서 2의 제곱입니다. 그래서 루트 13이 나오는데 이게 r이라고요. 근데 r 제곱이 와야지. 그러니까 13이 되는 겁니다. 자, 이게 이제 원의 방정식이 되는 거야. 두 점이 주어져 있고요. 얘네들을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중심의 좌표가 AB래. 그러니까 중간 AB의 중심인 4와 10을 더해서 2로 나눈 여기 중심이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1과 9를 더해서 2로 나누면 중심이 나오겠지. 즉 중심의 좌표가 지금 7,5라는 걸 알 수 있어. 자, 근데 그게 A, B라고 했으니까 결국 A는 7이고 B는 5가 될 겁니다. 자, 그럼 반지름을 물어봤단 말이죠. 근데 반지름이란 건 당연히 AB가 지름의 양 끝이니까 얘가 지름이겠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선분 AB의 길이를 구해보면 루트하고 x좌표끼리 빼니까 몇인가요? 4에서 10 빼니까 마이너스에서 6, 6에 36이죠. 그 다음에 8, 8에 63입니다. 그래서 10이 나와요. 그러면 얘가 지름이니까 반지름은 5가 될 거고 결국은 R값은 5가 되겠죠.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R은 17이 되겠네요.
직선이 x축, y축과 만나는 점이 있는데 걔네들을 각각 PQ라고 하겠대. 지금 현재 이렇게 있고요. 여기에 또 하나의 선이 이렇게 있습니다. Y는 x, 요식 직선 보이죠? X에다 0 넣으면 y가 12고요. Y에다 0 넣으면 x가 12입니다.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런 직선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직선. 그래서 여기가 12이고요. 여기도 12인 상황. 자, 근데 요 지점, x축과 만나는 두 지점, 여기를 PQ라고 했구나. 얘를 Q라고 하고요. 여기를 P라고 하겠대. 근데 얘네들을 지름이라고 한다고 그랬어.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겠대, 얘를. 자, 그러면 얘가 지름이라는 거는 결국은 중간, 여기가 원의 중심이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자, 그러면 중심의 좌표를 한번 구해보자. 중심의 좌표는 각각을 더해서 2로 나누죠. 그러면 요 P라는 점의 X좌표는 12였고 Q라는 좌표는 0이었죠. 자, P라는 좌표는 X좌표가 10이고 Y좌표는 0인 거고 Q라는 좌표가 Y좌표가 12입니다. 자, 그래서 6,6이 중심이라는 걸 알게 된 거죠. 그럼 이제 반지름만 구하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지름이라고 했죠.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90도이고 여기가 45도고 여기가 45도일 거야. 그럼 1대1대 루트 2니까 결국 선분 PQ, 즉 지름은 12 루트 2였던 겁니다. 따라서 반지름은 6 루트 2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우리가 중심과 반지름 정보가 있으니 x-6제곱, y-6제곱, 그 다음 r제곱인데 얘 제곱하면 66에 36에다가 2 곱해서 72가 됩니다. 그래서 이게 원의 방정식이 되겠네요.